복트럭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4톤 광폭 냉장 윙바디 차량입니다. 차량은 2022년 8월에 등록한 2023년식 타타대우 더쎈 광폭 냉장 윙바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8만 킬로며 변속기는 오토매틱, 그리고 적재함 길이는 6m 33, 폭은 2m 31, 높이는 2m 35입니다. 팔레트 10장 적재가 가능한 적재함이며 매립형 냉동기는 서모마스터 서모 3006 냉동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 후축 900만원 상당 서스빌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고 조절이 가능한 리모컨이 있습니다. 각종 옵션이 들어간 냉동 광폭 윙바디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